구월 구일 화요일 국내야구 일본야구 오늘의 매치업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월 이 주차 첫 번째 분석 영상이고요. 뭐 이제 구월 이 주차이기 때문에 슬슬 야구 시즌의 끝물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주말부터는 배구 컵대회도 치러지는 만큼 끝까지 야구 시즌 잘 마무리하고 배구 농구도 잘 준비해서 영상 업로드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오늘 국야일야는 구월답지 않게 일본 야구 여섯 매치업, 국내 야구 다섯 경기 매치업, 상당히 매치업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금액 줄이지 않고요. 기본 두 배 정도로 정상적으로 가져갈 예정이고, 또 어제 이 지난주에 마지막 물브 배팅도 깔끔하게 양키스 승의 애틀란타 오버, 그리고 세인트 볼티 언더까지 깔끔하게 다 들어오면서 좋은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도 한번 야무지게 먹어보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배팅 리뷰, 리뷰뿐만 아니라 이런 다양한 어, 이런 분석 자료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 주말부터 있을 여자 배구 컵대회 자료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고정 댓글 링크, 오늘의 매치업 무료 프로토 합법 프로토 이 정보 공유 카페에서 제가 가감없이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페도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한번 제 생각을 열한 경기 연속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생각과 비교하셔서 또 좋은 결과 가져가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오늘 다들 적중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네, 오늘 일본 야구 매치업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미우리 자이언츠 대 히로시마 도요카프, 토고 쇼헤이 대 토코다 히로키 경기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요미우리는 지난 주니치 원정에서 이, 삼 타전 뒷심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위닝 시리즈를 기록했었죠. 최근 빠따 감각이 확실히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히로시마는 반대로 이 한신 원정에서 빠따가 침묵하면서 스윕패를 당했고요. 현재 득점력이 매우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오늘 경기 양선발 모두 최근 피칭 내용 자체는 기복이 있어 보입니다만은 선발에서 좀 더 나은 쪽은 히로시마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결국 불펜 타격, 화력 측면에서 요미우리가 최근 열 경기 기준 히로시마보다 더 나은 것도 사실이고, 현재 냉정하게 오늘 경기 정배가 히로시마라면 저는 차라리 불펜, 빠따, 뒷심에서 우위를 가지고 있는 요미 역배, 요미 프렌 쪽으로 가져가시는 것이 더 좋아 보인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미 역배, 요미 프렌, 그리고 오버사이드 쪽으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는 야쿠르트 스왈로즈 대 주니치 드래곤즈, 오쿠가와 야스노부 대 마츠키 히라 유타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쿠르트 같은 경우에는 지난 요코 원정에서 losing을 기록하긴 했습니다만은 뭐 최근 빠따 감각, 타격감 자체는 냉정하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주니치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요미 상대로 불펜에서의 아쉬움을 보이, 보이면서 losing을 기록하긴 했습니다만은 주니치 역시도 빠따 감각에서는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오늘 경기 냉정하게 주니치의 이 마츠키 히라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첫 등판을 펼치는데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뭐 냉정하게 구위 자체는 평범한 선발이라고 생각해요. 반대로 오쿠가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최근에 퀄스 이상의 피칭 내용을 꾸역꾸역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주니치 상대로 홈에서 칠월 이십칠일 경기에서 칠 이닝, 칠 이닝 이 실점 좋은 피칭을 선보이면서 야쿠르트 승리에 기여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 야쿠르트가 역배라면 야쿠 역배, 야쿠 프렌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더 좋아 보이는 경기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한신 타이거즈 대 요코하마 베이스타즈, 무라카미 쇼키 대 앤서니 케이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한신은 지난 히로와의 홈 시리즈에서 sweep승을 따내면서 센트럴리그 우승을 확정지었죠. 당연히 이후 경기에서 패작을 하진 않겠습니다만은, 대놓고 하진 않겠습니다만은 어느 정도 실험실을 돌릴 가능성은 농후한 상황입니다. 요코하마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야구 상대 winning을 기록했었고요. 최근 빠따 감각에서 기복이 있긴 합니다만은 뭐 지난 시리즈에서는 불펜의 안정감을 통해서 결국 좋은 승리를 거뒀던 상황이죠. 양선발 모두 상대전, 상대전에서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한신 같은 경우에는 오늘 경기 불펜진의 견고함이 다시 한번 드러날 것이다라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는 오 점 오 점의 기준점에 언더사이드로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니혼햄 파이터즈 대 소프트뱅크 호크스, 이토 대 모이넬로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니혼햄은 지난 오릭스 원정에서 sweep에 당하면서 최근 빠따 감각이 매우 떨어진 상황이죠. 불펜 안정감은 인정합니다만은 점수를 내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대로 소뱅은 홈에서 라쿠텐 상대 무난하게 winning을 따냈고요. 최근 칠 승 삼 패에 평균 일 점 구 실점만을 기록하면서 불펜, 투타 밸런스가 모두 완벽한 모습이죠. 오늘 경기 선발에서도 홈에서 약한 이토라는 점과 지난 치바전에서 많은 피안타를 맞으면서 결국에는 쉽지 않았다는 점을 고려해본다면 선발에서도 모이넬로가 우위를 점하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양팀 타선 차이라면은 소뱅이 앞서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 점 육공 정도의 배당이라면 저는 소뱅 승 그리고 언더사이드 쪽으로 가져가시는 것이 더 좋아 보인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라쿠텐 골든이글스 대 세이부 라이온스, 키시 타카유키 대 이마이 타치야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라쿠텐은 지난 소뱅 원정에서 losing 시리즈를 기록했었죠. 승리한 한 경기도 후지의 뜬금 호투를 통한 승리를 기록했을 만큼 최근, 어, 이 빠따 감각이 평균 이 점 구 득점을 기록하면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라쿠텐입니다.
뭐 물론 세이부 같은 경우에도 빠따가 좋진 않겠습니다만은 지난 시리즈 치바 상대로 불펜의 안정적인 활약 속에서 빠따가 점수를 어느 정도 적대적, 적재적소에 내주면서 결국 위닝을 기록했었죠. 게다가 오늘 경기 선발에서도 이미 구월 이일 날 완봉승을 따냈던 이마이가 선발로 나선다라는 점, 게다가 최근에 이마이의 상승세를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도 세이부가 충분히 지켜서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세이부 승과 함께 욕심을 내보자면 뭐 세이부 일마엔까지도 조금 가능한 경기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세이부 승, 마엔 언더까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는 치바롯데 마린스 대 오릭스 버팔로스, 이시카와 슈타 대 미야기 히로야 경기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월요일날 유일하게 어, 경기가 진행되었던 일본 야구였고요. 단독 콘터, 콘서트에서 초반부터 치바롯데가 역전에 성공한 이후에 치바의 불펜진들이 그 리드를 지켜내면서 결국에는 사 대 이로 치바가 승리를 가져갔던 지난 경기였습니다. 오릭스는 십삼 출루를 가져갔음에도 불구하고 단 일 득점만을 기록하면서 사실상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던 지난 경기였었죠. 오늘 경기 선발에서는 아무래도 이시카와보다는 미야기가 우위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고요. 현재 오릭스의 타선이 점수를 못 내고 있긴 합니다만은 이시카와 상대로는 팔월 이십육일 경기에서도 무난하게 어, 십 출루를 기록했었고, 최근 이시카와의 대량 실점 면모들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는 저는 어, 오릭스 승에 오릭스 일마엔까지도 충분히 가져갈 만한 경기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릭스 승에 오릭스 일마엔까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일본 야구 여섯 경기의 매치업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보았고요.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일본 야구에서 개인적으로 좋아 보이는 경기들도 한 세 경기 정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경기를 중심으로 가져갈 예정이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제 의견과 여러분들의 근거를 비교해 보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국내 야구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롯데자이언츠 대 한화이글스, 박세웅 대 와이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롯데는 사실상 가을 야구 가기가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오 위 케이티와 한 경기 차이가 납니다만은 분위기 차이는 거의 다섯 경기 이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게다가 오늘 경기 선발인 박세웅은 개인 오 연패 중이며 한화 상대로도 극악의 부진을 커리어 내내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반대로 와이스는 롯데 상대로 극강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한화 현재 빠따 감각도 매우 준수한 상황이라는 점, 그리고 불펜 같은 경우에는 하, 한화가 압도적인 우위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는 저는 한화 승, 한화 일마엔 승, 한화 전반승까지 전형적으로 볼만한 경기가 될 것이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이 박세웅이 과연 한화 상대의 포비아를 극복할 수 있을지가 관건인데, 제가 봤을 때는 극복하기는 어려워 보이기 때문에 그냥 한화 승 쪽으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는 엔씨 다이노스 대 에스에스지 랜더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씨는 신민혁을, 에스에스지는 앤더슨을 선발로 내세웠습니다. 자, 일단 이 경기 에스에스지는 현재 오 연승 중이고요. 엔씨 같은 경우에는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사 패, 열 경기도 삼 승 칠 패로 팀 분위기 자체가 상반되어 있는 상황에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 자, 게다가 오늘 경기 선발인 앤더슨 같은 경우에는 엔씨전 이번 시즌 세 게임 등판에서 이 승 십구 이닝 무실점의 완벽한 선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최근 신민혁 같은 경우에는 육 이닝 소화도 힘든 상황이고 엔씨의 부진한 불펜진들까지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는 에스에스지가 현재 오 연승 중이기 때문에 에스에스지의 연승 장주를 그대로 믿고 승승의 승마행까지 충분히 가져갈 만한 경기가 될 것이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케이티 위즈 대 두산베어스, 소형준 대 곽빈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롯데와 오 위 수성이 상당히 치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뭐 하지만 구 위 두산 같은 경우에도 현재 이 연승 중인 상황이고, 뭐 지금 아, 뭐 가을 야구가 쉽지 않겠습니다만은 현재 어, 빠따 활약이 너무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끝까지 할 가능성이 농후한 상황이라고 생각해요. 최근 피칭 내용은 소형준이 조금 더 안정적이긴 합니다만은 양팀 모두 불펜에서 불안감이 있는 것도 사실이고, 최근에 빠따 감각 자체도 양팀 모두 평균 오 점 이상씩을 내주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는 팔 점 오 점 정도의 기준점에서는 오버사이즈와 함께, 그리고 최근 선발에서 안정감을 가지고 있는 소형준을 믿고 케이티 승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더 좋아 보이는 경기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 승의 오버사이즈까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는 기아 타이거즈 대 삼성 라이온스, 아, 네일 대 가라비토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일이 지난 경기 쓱 상대로 난타당했습니다만 꾸역꾸역 버텨냈었고요. 확실히 뭐 홈에서 네일 같은 경우에는 컨디션이 안 좋은 지난 경기 같은 경우에도 실점 억제력만큼은 상당히 좋다라는 것을 증명했던 지난 경기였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즌 네일은 삼성 상대로도 네 게임 등판에서 이 승 일 패 일 점 육구로 매우 안정적인 선발이죠. 반대로 가라비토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장타 허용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이고, 뭐 물론 최근 분위기 자체는 삼성이 기아보다 한숨이긴 합니다만은 선발에서는 네일이 우위란 점은 사실상 부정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아의 후반 불펜의 불안정함을 고려해 본다면 기아 전반승 두 배가 넘는 고배당을 먹고 빠지는 게 가장 좋아 보이는 선택지라고 생각을 하고요. 핸디캡 언오버 일반승 버리고요. 기아 전반승만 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 좋은 고배당으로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어, 국내야구 마지막 경기입니다. 키움 히어로즈 대 엘지 트윈스, 알칸타라 대 토로스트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엘지가 뭐 지금 거의 우승이 확정된 상황입니다만은 뭐 현재 지금 알칸타라의 피칭 내용이 매우 안정적이에요. 지난 엘지전에서도 호투하면서 팀 승리에 기여했었고, 뭐 물론 토로스 같은 경우는 현재 상당히 리그에서 강력한 선발이라는 점을 부정할 수 없겠습니다만은 알칸타라, 어, 토로스트 모두 오늘 경기에서 호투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엘지 같은 경우에도 압도적인 이 경기력이 나오지 않는 상황들을 고려해 본다면 솔직히 경기는 승패 접근보다는 전반 삼 점 오 점 언더 역배당을 먹고 빠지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경기는 양선발의 투수전을 보면서 불펜 싸움에서 엘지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긴 하겠습니다만은 엘지 승보다 삼 점 오 점 언더 배당이 훨씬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고려해 봤을 때 그냥 삼 점 오 언더사이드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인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국내야구 일본야구 매치업 여러분들한테 상세하게 말씀을 드려보았고요. 구월 이 주차 같은 경우에는 뭐 배구도 있고 이 지금 과도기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는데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축구 분석을 포함해서 다양한 이런 자료들을 보실 수 있으니까 카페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카페 이 자료 업로드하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건승하시길 기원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